알리익스프레스 가전용품 추천 아이템 지수라이프 위 이 인 일 휴대용 팬은 개인용으로 설계된 제품으로 최대 백 단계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돋보입니다. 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손에 쥐고 사용할 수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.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여름철 더위를 효과적으로 날려줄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뉴 샤오미 에스터릴리자더 유브이입니다. 이 제품은 전자기기로 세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유브이 살균 기능이 특징입니다. 특히 벽에 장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고 엘이디 화면이 있어 사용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리튬 배터리로 충전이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으며 세련된 외관이 욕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개인 위생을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깨끗한 칫솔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스마트미 헤파 공기청정기는 가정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사백 미터 위 씨에이디알로 강력한 공기 정화를 자랑하며 애완동물의 냄새, 담배 연기, 먼지, 티브이오씨 및 피엠 이 점 오 꽃가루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. 스마트 기능을 갖추어 사용이 편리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고 싶다면 이 제품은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